주변의 소음과 많은 생각들을 뒤로하고 잠시 귀 기울여 집중해 보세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말씀. 아멘. 우리 모두는 여러 가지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누군가의 아내 혹은 남편이기도 하고 엄마 혹은 아빠이기도 하죠. 사랑스러운 딸, 아들이기도 합니다. 직장이나 교회에서도 우리는 여러 가지 정체성을 가지고 있고 그에 걸맞는 삶을 살아가려고 노력합니다. 정체성이라는 것은 단순히 내가 어떤 사람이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그에 따른 행동 방식과 역할을 요구합니다. 정체성에 따라 말투가 바뀌거나 눈빛을 달리해야 하는 경우까지 생겨나지요. 스스로 자신의 정체성을 바르게 인식하는 것은 나의 위치와 역할에 맞는 행동을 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읽은 마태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도 말씀하고 계시지요. 예수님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을 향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선언적으로 선포하셨습니다. 소금은 음식의 맛을 더하고 부패를 방지하는 방부제 역할을 합니다. 빛은 어둠을 물리치고 숨겨진 것을 드러나게 하죠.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은 우리는 세상의 소금과 빛입니다. 소금과 빛으로 산다는 것은 우리의 착한 행실을 통해 세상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살아가고 있나요? 여러분이 만나는 사람들은 여러분의 행동을 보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까요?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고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사는 여러분을 통해 여러분의 가족과 주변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이렇게 선포해 볼까요? 나는 세상의 소금과 빛이다.
예수님께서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부르신 여러분의 삶을 축복하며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것을 기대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을 붙들고 잠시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